예! 와우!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은, 그러니까 한 사람의 DJ가 반주부터 몇 개 안 되는 건반에 스위치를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소리를 바꿔가지고 지금 하나의 아리랑이라는 완벽한 노래를 만들어낸 거거든요. 정말로 자신 있게 말씀드리지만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정말 몇 안 됩니다. 다시 한번 멋진 음악을 들려준 DJ 렉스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DJ 렉스!
예! 아, 역시 진짜 너무 진짜 대단한 DJ입니다.
렉스 형 너무 좋아요.